안녕하십니까. 직접 매입한 차량만 판매하는 추영준중고차 추영준 팀장입니다. 이번에 차량을 판매하면서 대차로 받은 기아 더뉴카니발 차량을 소개해드립니다. 기아 더뉴카니발 가솔린 9인승 노블레스 스페셜 등급의 차량으로 2019년 등록, 주행거리 77,000km, 단순 교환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옵션은 듀얼 선루프와 프리미엄 팩, 드라이브 와이즈가 추가된 풀옵션 차량입니다. 현재 이제 All New 카니발 휠이 장착되어 있으며 타이어는 23년도에 4짝 신품으로 교체해 놓으셨습니다. 이 휠은 이제 블랙 유광으로 이제 복원해 놓을 예정입니다. 계기판상 주행거리 77,673km 확인되십니다. 전면과 측후면에 열차단 썬팅이 시공되어 있으며 2채널 블랙박스 장착되어 있습니다. 실내는 그레이 나파 가죽 시트와 내장재로 되어 있습니다. 카니발 중에 제일 보기 힘든 은색깔 색상의 차량입니다. 검정색이나 흰색 대비 아주 관리하기 편하신 차량이며 차도 커 보이는 장점이 있습니다. 칠조차 들어가지 않은 무칠 무사고 차량입니다. 차량 상세 설명과 판매 금액은 상품화 작업이 완료되면 다시 한번 상세하게 업로드해 드리겠습니다. 이상 직접 매입한 차량만 판매하는 추영준중고차 추영준 팀장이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